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오늘 만들어 볼 메뉴는 해물파전을 만들어 볼 겁니다. 해물파전. 자, 일단 오늘 들어간 재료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오징어 들어가는데, 오징어 이거 한 마리 1,000원이죠. 어제 두 마리에서 한 마리 쓰고 한 마리 남겨놨던 거, 그거 한 마리고, 솔직히 새우는 다른 거 넣어도 돼요. 파전에 오징어만 조금 들어가도 그 맛이 싹 퍼지기 때문에, 예? 해산물도 아무거나 넣어도 돼. 예. 이게 꼭 필수사항은 아니라는 거 일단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계란, 쪽파, 부침가루 끝. 자, 간단한 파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쪽파를, 요거면 한 파전 2개 나오거든요. 크게 큰 거로다가 2장, 이거로다가 2장을 만들어 볼 겁니다. 헹구기만 하면 돼요. 슬쩍 헹구기만 하고 딱 두고요. 칼로다가 그냥 반 정도만, 반 정도 썰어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요 두 개 두 단이 이렇게 겹쳐져 있는 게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반 잘라줘 그냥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딱딱 반반 섞어서 딱 뒤집어줘. 딱 섞기 쉽게. 그러고 나서 얘도 딱 중간 나눠갖고 뒤집어줘요. 섞어요. 이렇게 섞어줘. 그러니까 요거 섞어줬으면 이 파전은 절반이 끝난 거예요 지금. 파전에 파 손질 끝났으면은 뭐 거의 다 끝난 거지. 예. 그리고 오징어 손질해야 되죠. 오징어는 그냥 아무렇게나 하면 돼. 아무렇게나. 예? 이렇게 그냥 아무렇게나. 이것도 오징어 한 마리. 뭐 이건 뭐 칼집이고 나발이고 넣을 게 없죠? 그냥 이렇게 쭉쭉 이래가지고 대강대강 이렇게 오징어 이렇게 듬뿍 담아주세요. 접시에다가, 반죽할 접시에다가, 넉넉한 데다가. 그리고 새우 대가리 끊어버리고 껍질 까서, 자, 이렇게 된 새우, 이거를 등을 까면은 이쑤시개를 까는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 딱 내장 나오죠? 나오잖아. 이 내장 덜렁덜렁 빼주시면 돼.
요래해서 새우는 솔직히 들어가는지 잘 몰라. 이거 이대로 넣으면은 좋겠지만 그러면 안 되잖아. 그래도 좀 씹는 맛 있을 수 있게 이렇게 새우 3마리, 통새우 3마리 다 들어갔습니다. 이제 준비된 거는 파, 해물, 계란, 가루. 자, 이제 어떻게 하냐? 물을 딱 세팅해. 그리고 자, 이 부침가루를 여기다 넣어요. 넉넉하게 넣어. 자, 여기다가 물을 넣어줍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 농도예요, 농도. 국자로다가 좋아. 딱 준비 끝났죠? 아니, 저는 약간 좀 일부러 되직하게 해요. 반죽 농도 보여요? 반죽 농도가 약하면 이 바삭하게 안 돼요. 그리고 해물에서 물이 나올 걸 감안해서 이 정도를 넣는 거예요. 계란은 여기 반죽에 넣는 게 아니고 마지막에 간지용. 식용유는요, 넉넉하니 둘러주라고. 저는 기름 맛이요. 저는 끝이 맛있는 거 아닌가 하시는 분도 있죠. 그래서 전부 다 맛있게 만드는 방법을 내가 알려드릴 거야 오늘. 자취인들 꿀팁이야. 이거 완전 꿀팁이야. 이거 알아야 무조건 봐야 돼 이거. 자, 보시면 어느 정도 찌글찌글하죠. 이제 들어가면 돼요. 자, 여기서 포인트야. 포인트. 보통 사람들 실수가 뭐냐, 반죽을 여기다 깔아버리고서 파를 얹거나 하는 게 있어. 아, 그게 아닙니다. 자, 한 장에 들어갈 파를 딱 잡아요. 잡아갖고 반죽에다 묻힙니다. 네, 반죽을 묻혀요. 그리고 나서 반죽을 놔요. 반죽 말고 파를 놔, 파를. 그리고 나서 이거를 넣는 거야. 이걸 위에다가 얹는 거예요. 해물이랑 반죽을. 빈틈을 채워주는 거지, 이렇게. 그래야지 파가 많고 맛있는 파전이 되는 거지. 반죽을 밑에 깔아버리면 그거는 이미 밀가루 떡이 되는 거예요. 요 테두리에 파들이 타지 않게 안쪽으로 접어 넣어주는 거. 그리고 바닥 눌러붙지 않게 기름 확인해주는 거. 그리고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눌러서 일체화 시켜주는 거.
이렇게 익히면 돼요. 이렇게 쉬워. 파전 이렇게 쉬운 거야. 자, 이쯤에서 불 중불로 낮춰주세요. 밑에 파는 벌써 다 익었어요. 끝났어요. 밑으로 다 뒤집개 싹 넣으시고, 이제 후라이팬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야. 후라이팬과 나는 일 하나야. 딱 잡는 순간 후라이팬이 내 팔이고 내 팔이 후라이팬인가 일체형이 돼버리는 거죠. 그때 약간 스냅을 이용한 겁니다. 자, 1, 2, 3. 유라고 딱 눌러줘. 이게 파전이지. 이게 해물파전이지. 이게. 중불로 낮췄죠. 천천히 해물을 익혀주는 겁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중간 불로다 어느 정도 했으면 다시 센 불로다가 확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자, 이 소리입니다. 이 비오는 소리를 느끼고 나서 이 정도 온도가 올라왔을 때 그때 다시 뒤집는 겁니다. 자, 해물 다 밀가루 다 익었어요. 밑에다가 뒤집게 넣고요. 후라이팬과 내가 하나가 되는 작용을 한 다음에 1, 2, 3. 자, 아트죠, 아트. 이게 진정한 해물파전이죠. 자, 여기서 추가 마무리 단계 잘 보세요. 자, 가운데 부분을 막 난도질을 해. 찢어줘. 새우, 오징어 다 괜찮아. 막 난도질을 해줘. 구멍을 뚫어줘. 해물이 막 튀어나와. 괜찮아. 이런 거 하나 먹어줘. 맛있어. 네. 여기다가 계란 하나를 톡 까가지고 가운데다가 떨구세요. 그러면 우리가 난도질을 해놨기 때문에 어디 도망을 못 가. 딱 잡혀 있거든. 그때 톡 터트리고 이걸로다가 계란으로다가 한번 싹 또 코팅을 해줘. 이 상태로다가 또 한번 마지막 완. 자, 일체 햄과 내가 하나가 되고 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잠시만 또 익혀주면 끝나는 겁니다. 와우! 자, 우리들 간장 넣어주고요. 미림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해물파전을 옆으로 와서 싹 놔주는 거죠. 여기 간장 이렇게 딱 올려서. 요거 나가면 얼마? 12,000원. 이 파가 먹기가 힘들어요. 보시면 파가 결이 이렇게 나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가운데 한번 한 번 더. 이렇게 칼집 내서 딱 잡으면 좋죠? 요거를 딱 찍어서 아, 아트네, 아트 그냥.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워메, 새우덩어리네, 새우덩어리. 게이득. 이 너덜너덜한 파 끝에 머리가 맛있거든요, 이게. 응? 이 가운데가 노른자 아닙니까? 새우며 오징어며 아까 너덜거리던 해산물 다 모아서 넣어서 계란으로 뭉쳐준 거 아니야? 대박. 어쩔 수 없는 건가? 아, 요거 신기해서 한번 사와봤어요. 이게 국순당 이 옛날 막걸리라고, 이걸 딱 잡고 뒤집어서 딱 섞어주고, 누른 채로 섞었어요. 누른 채로 섞은 거야 지금. 그리고 딱 손을 떼면서 탕탕탕탕 치세요. 그러면서 뚜껑을 힘 빼면서 열어. 그러면 안 터져. 겁나 걸쭉해요 지금 딱 보니까. 우와. 이건 뭐 거의 밥 수준인데? 거기다 이제 파전 하나 딱 잡아갖고 맛을 전달해 드릴게요. 막걸리를 농축시켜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막걸리를 한 이 2배 정도 되는 막걸리를 막 어떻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갖고 뭉쳐 놓은 듯한 약간 그런 맛. 요 막걸리에 도톰하게 파전. 와, 두께 봐. 진짜 피자 두께예요. 코리안 피자죠. 겁나 맛있는. 뭐야?